나락 한 알을 보라. 작지만 보잘것없지 않다. 하지만 그 속에 무엇이 있는가? 햇빛과 땅과 물과 농부의 땀이 있고 우주가 있다. 장일순이 말했다. 나락 한 알 속에 우주가 있다. 호는 무위당. 원주에서 평생을 살았다. 한살림 운동을 시작했다. 그는 말했다. 작은 것이 아름답다. 작은 것이 모두를 살린다. 세상을 바꾸는 건 거대한 힘이 아니다. 작은 변화, 작은 씨앗, 작은 마음이다. 당신은 무엇을 보는가? 장일순, 강원도 원주 출생으로 호는 무위당 일속자이며 서울대 미학과 수학 중 6.25로 중단하고 원주로 돌아와 평생 활동했다. 1954년 대성학원을 설립하고 1966년 원주 신용협동조합을 창립했으며 1983년 한살림 운동을 시작했다. 지학순 주교와 함께 협동조합 운동과 민주화 운동을 전개하며 동학과 노장사상의 깊은 조예를 보인 생명사상의 선구자로 1994년 5월 22일 67세로 별세했다. 사람만이 아니라 벌레도 나무도 다 한살림이다. 지금부터 그가 남긴 사유를 파헤쳐보자. 왜 작은 것이 아름다운가? 왜 모든 생명이 하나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함께 살아가는가? 보잘것없는 것 속의 거대함. 장일순은 농부와 밥을 말한다. 밥 한 사발을 보라. 그 속에 무엇이 있는가? 농부와 밥 한 사발을 보자. 농부가 씨앗을 뿌리면 씨앗은 땅에 떨어지고 햇빛이 내리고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면서 씨앗은 싹을 틔우고 뿌리를 내리고 자란다. 농부는 김을 메고 물을 대고 돌보며 봄이 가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면 벼가 익어 수확하고 도정하고 밥을 지어 한 사발의 밥이 된다. 이 밥 한 사발 속에 무엇이 있는가? 장일순은 말한다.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물이 있고 햇빛이 있다. 농부의 땀이 있고 농부 부모의 땀이 있고 그 부모의 땀이 있다. 벌레가 있고 새가 있고 미생물이 있다. 우주 전체가 협력해서 이 밥 한 사발을 만들었다. 동학의 해월 최시형이 말했다. 이천식천 하늘이 하늘을 먹고 산다. 사람이 밥을 먹는 것이 아니다. 하늘이 하늘을 먹는 것이다. 우주가 우주를 먹는 것이다. 그러니 밥 한 사발이 어떻게 보잘것없는가? 나락 한 알이 어떻게 작은가? 그는 말한다. 나락 한 알 속에 우주가 있다. 이것이 생명사상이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분리되지 않는다. 사람만 살 수 없다. 흙이 살아야 사람이 산다. 벌레가 살아야 새가 살고 새가 살아야 농사가 된다. 작은 것을 무시하는 순간 전체가 무너진다. 그는 말한다. 풀 한 포기도 공경으로. 길가의 잡초를 보라. 사람들은 밟는다. 뽑는다. 잡초일 뿐이다. 하지만 그 잡초가 땅을 살린다. 뿌리가 땅을 일군다. 잎이 떨어져 거름이 된다. 공경이란 무엇인가? 작은 것 속의 거대함을 보는 눈이다. 당신은 어떤가? 밥을 먹을 때 우주를 보는가? 풀을 밟을 때 생명을 느끼는가? 작은 것의 철학을 이해했다면 이제 함께 사는 방법을 봐야 한다. 도시와 농촌을 잇는 생명의 끈. 1970년대 농촌이 무너지고 있었다. 농민들은 가난했다. 도시로 떠났다. 남은 농민들은 농약을 쳤다. 수확량을 늘리기 위해 땅은 죽어갔다. 물이 오염됐다. 사람도 병들었다. 한살림 운동의 탄생을 보자. 1983년 장일순은 김지하, 박재일 등과 모였다. 농촌을 살려야 한다. 하지만 어떻게? 정부에 기대면 안 된다. 거대한 운동도 실패했다. 그들은 작은 것에서 시작하기로 했다. 도시 사람과 농민을 직접 연결하자. 농민은 농약 없이 농사 짓고 도시 사람은 그 농산물을 직접 사자. 중간 상인 없이, 유통 없이 직거래로. 1986년 한살림 소비자 협동조합이 탄생했다. 처음에는 30여 가구였다. 작았다. 하지만 조금씩 커졌다. 그는 이름을 지을 때 오래 고민했다. 뭐라고 부를까? 한살림, 하나의 생명. 모두가 함께 사는 생명. 사람만이 아니라 땅도, 물도, 벌레도, 나무도 모두 한 생명이다. 한살림은 단순한 유기농 장사가 아니다. 생명 공동체를 만드는 운동이다. 그는 말한다. 저만 건강하려고 하면 그것이 공해다. 많은 사람들이 유기농을 찾는다. 건강하고 싶어서, 오래 살고 싶어서. 하지만 장일순은 경고한다. 내 건강만 생각하면 그것은 이기심이다. 진짜 건강은 땅이 건강하고 농민이 건강하고 모두가 함께 건강할 때 온다. 한살림은 그래서 협동조합이다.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 만든다. 함께 책임진다. 함께 나눈다. 이윤이 목적이 아니다. 공생이 목적이다. 동학의 정신이 여기 있다. 사람이 곧 하늘이다. 하지만 사람만이 하늘이 아니다. 벌레도 하늘이고 풀도 하늘이고 돌도 하늘이다. 모두가 하늘님이다. 모두가 한살림이다. 그러니 어떻게 농약을 칠 수 있는가? 어떻게 땅을 죽일 수 있는가? 당신은 어떤가? 혼자만 살려고 하는가?
아니면 함께 살려고 하는가? 한살림을 이해했다면 이제 무위의 실천을 봐야 한다. 지렁이처럼 땅을 살리는 삶. 장일순의 호는 무위당이다. 무위 하는 것이 없음. 노자가 말했다. 무위무불이 하는 것이 없으면서 하지 못하는 것이 없다. 지렁이 글씨를 보자. 1989년 한살림 기금 모금을 위해 서화전을 열었다. 그는 붓을 들었다. 한살림이라고 썼다. 하지만 글씨가 이상했다. 삐뚤빼뚤했다. 지렁이가 기어가는 것처럼. 사람들이 물었다. 선생님, 왜 이렇게 쓰셨습니까? 그가 답했다. 지렁이를 보라. 지렁이는 흙을 먹고 흙을 싼다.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다. 하지만 지렁이가 지나간 자리는 옥토가 된다. 땅이 살아난다. 한살림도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 요란하지 않게 조용히 땅을 살리는 운동이 되기를. 그는 평생 뒤에 있었다. 협동조합 운동을 했지만 이사장이 되지 않았다. 한살림을 만들었지만 대표가 되지 않았다. 민주화 운동을 했지만 앞에 나서지 않았다. 왜 앞에 안 나오십니까? 내가 나서면 사람들이 나를 의지한다. 스스로 서지 못한다. 나는 뒤에서 밀어주고 곁에서 함께 가는 것이 좋다. 무위, 하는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것을 하고 있다. 말년에 그는 호를 바꿨다. 일속자, 좁쌀 하나. 나는 좁쌀 하나만큼 작은 존재다. 오만한 마음이 생길까 두렵다. 그래서 나를 좁쌀이라고 부른다. 좁쌀 하나. 하지만 그 속에 우주가 있다. 작아지려고 애쓰는 사람, 낮아지려고 애쓰는 사람. 노자가 말했다. 강한 것은 부러지고 부드러운 것은 살아남는다. 물을 보라. 가장 낮은 곳으로 흐른다. 하지만 모든 것을 적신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가? 첫째, 작은 것을 보라. 나락 한 알, 풀 한 포기, 밥 한 사발. 그 속에 우주가 있다. 작은 것을 무시하지 마라. 당신은 무엇을 공경하는가? 둘째, 함께 살라. 혼자만 살 수 없다. 한살림이다. 땅이 살아야 사람이 산다. 이기심을 버리고 공생하라. 당신은 누구와 함께 사는가? 셋째, 무위를 실천하라. 요란하게 나서지 마라. 지렁이처럼 조용히 땅을 살려라. 낮은 곳에서 작은 일을 하라. 당신은 어떻게 사는가? 작은 것이 아름답다. 작은 것이 모두를 살린다. 나락 한 알 속에 우주를 보고 함께 살아가라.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 오늘 당신이 먹은 밥을 떠올려보라. 그냥 먹었는가? 아니면 우주를 보았는가? 농부를 생각했는가?
땅을 생각했는가? 장일순은 30년 전에 죽었다. 하지만 한살림은 여전히 살아있다. 전국에 65만 조합원이 있다. 작은 씨앗이 큰 나무가 됐다. 하지만 중요한 건 크기가 아니다. 한살림이 얼마나 크냐가 아니라 얼마나 생명을 살리느냐가 중요하다. 현대 사회를 보라. 모두가 크기를 경쟁한다. 더 크게, 더 많이, 더 빨리. 기업은 규모를 키운다. 매출 늘린다. 시장을 장악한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무엇을 잃는가? 땅이 죽는다. 물이 오염된다. 사람이 병든다. 장일순은 묻는다. 그것이 진짜 성장인가? 아니면 파괴인가? 작은 것을 보라. 동네 작은 가게, 골목 식당, 마을 빵집. 크지 않다. 화려하지 않다. 하지만 그곳에 사람이 있다. 주인과 손님이 얼굴을 안다. 이야기를 나눈다. 관계가 있다. 이것이 한살림이다. 크기가 아니라 관계다. 장일순이 말한 작은 것이 아름답다는 단순한 미학이 아니다. 생존의 방식이다. 거대한 것은 부서진다. 복잡한 것은 무너진다. 하지만 작은 것은 유연하다. 살아남는다. 퍼진다. 씨앗을 보라. 작다. 하지만 숲을 만든다. 당신은 무엇을 선택하는가? 더 큰 것을 추구하는가? 아니면 더 작은 것을 돌보는가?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가? 아니면 함께 나누려고 하는가? 장일순의 말대로 나락 한 알 속에 우주가 있다. 작은 것을 보라. 그리고 공경하라. 그것이 모두를 살리는 길이다.